열왕기상 12장 9절부터 16절까지 말씀으로 성실하고 정직한 성전 수리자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시간에 함께 나눕니다. 여러분, 뉴스를 잘 보십니까? 뉴스를 보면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 일들, 세상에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들려줍니다. 좋은 소식도 있지만 좋지 않은 소식도 있죠. 올해 그 뉴스를 보다 보니까 올해 몇몇 은행에서 일어난 횡령사고의 뉴스를 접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몇몇 은행 중에서 횡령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은행의 직원이 일하면서 은행의 허점을 발견했습니다. 허점을 찾았으면 상급자에게 보고하고 허점을 보완해서 은행과 은행을 믿고 돈을 맡긴 고객에게 손해가 없게 해야 할 텐데 이 직원은 그렇게 하지 않은 거예요. 아직 누구도 알지 못하는 허점을 이용해서 고객의 돈을 자기 것으로 만들었습니다. 많은 고객이 은행을 믿고 거기에 자기의 재산, 자기의 돈을 맡겼는데 이 직원은 그 허점을 이용해서 고객이 맡긴 돈을 자기가 다 가로챈 거죠. 도둑질한 것이고 횡령한 것입니다. 금액이 적지 않았습니다. 수년간 수백억 원을 횡령했지만 아무도 그 직원이 횡령한 사실을 몰랐습니다. 그렇게 아무도 모르게 많은 돈을 횡령할 아무도 모르게 많은 돈을 횡령할 줄로 생각했지만 우연한 일로 횡령 사고가 드러나고 또 다른 은행도 자체 감사를 통해서 임직원이 횡령한 것을 알게 되었죠. 그래서 원래 밝혀진 은행권의 그 금융업에서의 횡령 금액을 보니까 은행에서, 우리나라에 있는 그런 시중은행에서 횡령된 금액이 총 1,544억 원의 금액이 횡령된 거예요. 저축은행이 169억 원, 증권회사에서 87억 원, 보험사가 47억 원, 카드사에서 2억 원 등의 아주 어마어마하게 많은 돈이 횡령되었습니다. 은행과 같은 금융업은 고객에게 신용을 얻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야 고객이 그 은행을 믿고 금융업을 믿고 자기의 재산을, 자기의 돈을 맡기기 때문이죠. 고객이 그 금융사를 믿고 자기의 재물을 맡기는데 고객의 돈을 그 맡은 금융사는 잘 보관하고 또 적정한 이자를 지급해야 됩니다. 증권과 같은 금융업에서 손해가 생길 수도 있지만 어떤 금융사도 고객의 돈을 도둑질해서는 안 되죠. 그러면 그 금융사는 고객의 외면을 받고 망합니다. 그래서 금융사의 직원은 윤리 교육을 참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러분, 우리 그 사자성어에 나오지 않습니까? 견물생심이라고.
우리가 무엇인가를 보면 욕심이 생기고 욕심 때문에 죄를 짓게 됩니다. 탐심이 생기죠. 그래서 야고보서 1장 15절 말씀 보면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정복을 시작한 이스라엘 자손이 첫 번째 성, 가나안의 첫 성 여리고에서 아주 큰 승리를 얻었지만 이어서 아이성에서 크게 실패한 원인도 욕심의 죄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여리고를 정복할 때 아간이 여리고를 정복하면서 그곳에 있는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200세겔과 그 무게가 50세겔 되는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내어 가졌고 그것을 자기 장막 가운데 땅 속에 감추었습니다. 아간이 죄를 지은 원인은 아름다운 가나안을 정복하게 하신 하나님, 큰 능력과 은혜로 여리고를 정복하게 하신 능력의 하나님, 은혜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데 아간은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그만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200세겔과 그 무게가 50세겔 되는 금덩이 하나를 본 겁니다. 거기에 자기의 눈이 꽂힌 거예요. 그의 욕심이 영적인 눈을 어둡게 만들어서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외투와 은, 금덩이에 시선이 고정되어 버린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볼 때 죄의 유혹을 받고 넘어진 거죠. 야, 저거 참 좋은데? 저거 내가 꼭 갖고 싶다. 보는 사람 없지? 내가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생긴 거죠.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도 같지 않습니까? 창세기 3장을 보면 뱀이 여자를 유혹했고 여자는 뱀의 유혹에 넘어졌습니다. 여자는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 말씀을 기억해야 되는데 뱀의 유혹을 받을 때 하나님을 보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3장 6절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지요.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하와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말씀을 기억해야 되는데 뱀의 유혹을 받을 때 하나님을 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 명령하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보았습니다. 그 열매를 본 겁니다.
그의 시선을 하나님께로 고정하지 않고 다른 것으로 옮길 때 죄의 유혹을 받은 거죠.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무엇을 보는지가 우리의 삶에 아주 중요합니다. 특별히 영적인 삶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세상의 것을 보지만 그것을 주신 하나님을 보는 영적인 눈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가운데 일어나는 일들, 그냥 그 현상만 보는 것이 아니라 현상 너머 영적인 세계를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세상의 재물, 세상에 있는 것을 사용할 때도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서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라고 강조했습니다. 먹고 마시고 세상의 삶을 살지만 저와 여러분은 세상 사람들과는 다르게 영적인 시각을 갖춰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쁘게 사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냥 육신의 눈으로 보이는 그것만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너머 영적인 시각으로 볼 수 있어야 되죠. 열왕기하 12장 말씀을 통해서 요아스가 성전을 수리할 그런 마음을 품었고 성전을 수리하라 명령했는 그 말씀을 묵상합니다. 이 성전을 수리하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생활의 편리를 위해서 만든 물건입니다만 우린 이 돈의 유혹을 참 많이 받습니다. 돈으로 대표되는 이 재물을 사람들은 많이 가지려고 합니다. 욕심을 부립니다. 돈에 대한 욕심 때문에 나쁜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은행에서 일어나는 횡령사고도 그 욕심 때문 아닙니까? 남보다 더 많이 가지고 싶다, 내게 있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더 많이 가지려고 하는 욕심 때문에 죄를 짓는 거죠. 형제간에 다툼이 생기고 돈 때문에 사람을 치기도 하고 생명을 빼앗기도 합니다. 이 모든 일들이 돈을 필요 이상으로 가지려고 하고 돈의 유혹에 빠져서 결국 돈의 노예가 되어서 생기는 일입니다. 디모데전서 6장 10절 말씀 보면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생활에 필요한 것이지만 그것에 너무 욕심부려서 돈의 노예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재물을 주장해야 되지 재물의 지배를 받아서는 안 되는 거죠.
여러분, 돈의 유혹으로부터 자유로워지려면 돈을 비롯한 모든 재물과 온 세상 만물이 하나님 것이며 우리는 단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잠시 맡아서 사용하는 것임을 알아야 됩니다. 이것을 고백하는 자들은 온전한 십일조를 드립니다. 이 십일조가 무엇입니까? 십일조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그 중에 10분의 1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임을 고백하면서 드리는 것, 그것이 십일조죠. 그래서 온전한 믿음이 있고 또 물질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면서 정직하게 쓰는 사람은 십일조를 드리게 됩니다. 요아스는 성전의 파손된 부분을 수리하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은을 받게 했습니다. 성전에 출입하는 자들에게 은을 받게 했죠. 그러나 요아스의 명령은 무려 23년 동안이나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성전을 수리해라, 사람들에게 은을 받아서 성전에 파손된 것을 수리하라 라고 했지만 그 23년 동안 많은 사람이 성전을 출입하며 그 은을 드렸겠지만 그 드린 은이 다 다른 곳으로 쓰이고 없어지고 성전은 수리되지 않은 거예요. 결국 요아스는 다른 방법을 사용하는데 더 이상 제사장들에게 재정을 맡기지 않았고 제사장들도 재정을 맡지 않기로 했습니다. 9절 말씀 보면 새로운 방법을 제시하는데 제사장 여호야다가 한 궤를 가져다가 그것의 뚜껑에 구멍을 뚫어 여호와의 전문 어귀 곧 오른쪽 곧 제단 옆에 두면 사람들이 와서 그 궤 안에 헌금을 하도록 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예배당 뒤쪽에 헌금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주일날 교회 오시면 그 헌금함에 본인의 헌금을 거기에 넣죠. 그러면 헌금위원이 이제 헌금을 봉헌하기 전에 가서 그걸 정리해서 올립니다. 여호야다도 그런 방법을 사용했죠. 그리고 일정 시간이 지나서 궤 가운데 은이 많은 것을 보면 왕의 서기와 대제사장이 와서 그 은을 계산하고 봉하여서 일하는 자들에게 직접 주어서 성전을 수리하게 한 것입니다. 그러면 성전을 수리하는 목수와 건축하는 자들, 미장이와 석수 등 성전을 수리하는 모든 자들이 그 은을 받아서 성전을 수리할 물건을 사기도 하며 성전 수리에 온전히 사용한 것입니다. 더는 이 은이, 그 궤에 넣은 은이 다른 데 쓰이지 않고 성전 수리하는 데만 온전하게 쓰이게 된 겁니다. 자, 이렇게 하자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데 15절 말씀 보면 또 은을 받아 일꾼에게 주는 사람들과 회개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성실히 일을 하였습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내용을 보십시오. 누구도 지금 헌금궤를 감독하지 않습니다. 하루가 지나서 오늘 은이 얼마나 들어왔는가 그걸 확인하고 그걸 계수하고 관리하고 감독하고 그렇게 안 한다는 겁니다. 또 받아는 사람들도 그것을 가지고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모두가 정직하게 헌금했고 특별히 성전의 수리를 위해서 기쁜 마음으로 헌금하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모은 은으로 성전 수리를 맡은 자들에게 주었을 때 그들도 성전 수리에 필요한 만큼만 받아 사용했기에 그들이 사용한 은에 대해서 회개할 필요가 없더라는 것입니다. 아니, 성전 수리를 위해서 뭐 이것도 필요하고 저것도 필요하고 공사비를 부풀리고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죠. 여러분, 원래 우리나라에 지난해 말부터 해가지고 아파트 중에 몇몇 아파트가 붕괴한 사고가 났죠. 그 붕괴한 원인은 공사비를 빼돌린 겁니다. 자재를 충분히 쓰지 않은 겁니다. 공사비가 지급되었는데 이 자재가 비싸니까 자재를 충분히 사지 않고 쓰지 않고 그 중에 일부를 가로챈 겁니다. 그래서 건물이 무너진 거죠. 근데 오늘 말씀 보면 성전을 수리하는 자들도 정직하게 성전을 수리한 겁니다. 필요한 만큼만 은을 받고 또 필요한 자재만을 사용했다는 거죠. 아, 이거 뭐 충분히 재어놓고 그렇게 쓰자, 그렇게 하지도 않은 거예요. 필요한 때 필요한 만큼만. 그때 아주 성실하게 일을 했죠. 여러분, 더러 어떤 교회에서는 교회 재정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 재정은 성도들이 주께 받은 그 은혜에 감사하여서 하나님께 드린 헌금이죠. 때로는 그 헌금 가운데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헌금을 드리기도 합니다. 우리도 뭐 선교 헌금, 건축 헌금, 장학 헌금이나 뭐 차량 헌금 같은 것들은 특별 목적 헌금이죠. 여기에 사용합시다. 이 헌금은 선교하는 일에, 이 헌금은 교회를 우리가 유지 보수하고 건축하는 일에 이 헌금은 사용합니다. 이 헌금은 장학 헌금, 다음 세대를 양육하기 위한 헌금입니다. 이 헌금은 교회의 차량을 구입하기 위한 헌금입니다. 이 목적 헌금을 드린 겁니다. 그러면 그 목적에 맞게 그 헌금을 집행하는 겁니다. 모든 헌금은 주께 드린 헌금입니다. 그러면 교회에서는 그 재정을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사용해야 되는 거죠. 여러분, 그런 사람이 거의 없겠지만 어떤 목사들은 자기가 개척한 교회라고 해서 재정을 자기 마음대로 사용하는 그런 사람들도 간혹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를 개척했다고 해서 그 교회가 자기의 교회는 아니거든요. 교회는 다 주님의 교회죠.
교회의 재정은 다 주의 것입니다. 목사나 혹은 재정부나 특정한 누군가의 쌈짓돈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데도 사람의 마음이 악해서 재물을 보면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간혹 교회들의 재정이 어떤 사고가 나는 것도 그 재물을 보며 마음이 하나님께로 온전히 향하지 못하고 재물에 눈이 어두워서 그만 사고가 나는 거죠. 교회의 재정을 맡은 사람이 주 앞에 정직하게 재정 볼 때 하나님께서는 그 손길에 복을 주십니다. 반면에 교회의 재정에 눈을 돌리고 그 재물에 눈을 돌리고 손대는 사람이 있습니다. 마치 가룟유다와 같은 자죠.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도 이 가룟유다조차도 예수님만 바라봐야 되는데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고 그 궤에 돈을 바라본 거예요. 그래서 그 돈을 훔쳐갔죠. 그런 일에 대해서 회개하지 않는다면 과연 하나님께서 받을 책망을 어떻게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주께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만큼 또 충분하게 우리에게 물질을 주십니다. 우리는 주의 청지기가 되어서 주께서 주신 재물을 또한 주를 기쁘시게 하는 일에 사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특히 주께 드린 헌금이라면 더욱 정직하게 사용하고 온전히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온전하게 사용해야 될 것입니다. 그럴 때 재물을, 이 헌금을 드린 자도 기쁨이 넘치고 또 교회에서 재정을 그렇게 주님 뜻대로 그렇게 사용할 때 그 교회도 은혜가 충만하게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나온 이 성전을 건축한 자들처럼 이 재물을 바르게 사용할 때 서로가 은혜가 충만하게 된 거죠. 또 마음이 주께로 온전히 향함으로 말미암아 성실하게 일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도 정직하고 성실해야 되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정직하고 성실하게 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영으로 계신 하나님께 정직하고 성실하려면 이 영적 시각을 잃지 말아야 됩니다. 눈앞에 있는 재물만을 보지 마십시오. 눈앞에 있는 세상의 것만 보지 마십시오. 우리를 충성스럽게 여겨서 직분을 맡기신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명령하시고 우리에게 직분 주신 그 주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가 모든 일에 성실하게 일할 수 있고 또 헌금을 드림에서도 기쁨으로 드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간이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눈앞에 있는 외투와 은, 금덩이를 보다가 욕심이 생겨 죄를 지었습니다. 그런 그 순간에 영적인 눈이 어두워져 버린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되지 말아야 되죠. 하와도 뱀의 유혹을 보고 뱀의 유혹을 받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바라봤습니다.
예수님의 12제자 가운데 가룟 유다조차도 예수님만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고 그 재물을 바라보다가 욕심에 눈이 어두워서 그 헌금을 도둑질하는 자가 되었잖아요. 우리는 그렇게 되지 말아야 되죠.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정직하고 성실하게 섬기면 하나님은 우리를 기뻐하시고 더 큰 은혜와 복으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오늘도 우리에게 필요한 대로 물질을 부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고 감사하고 주께서 주신 재물을 또한 주를 기쁘시게 하는 일에 사용하며 주신 물질을 정직하게 사용하기를 결단하는 우리 모든 성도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사랑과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충성되이 여기셔서 귀한 직분을 맡기시고 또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기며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라고 하셨는데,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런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영적인 눈을 크게 뜨고 하나님만 온전히 바라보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참 연약합니다. 세상에 살면서 세상에서 필요한 것들이 많이 있고 또 그 가운데는 재물이 있어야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일상의 삶 속에서도 재물이 필요하고 또 재물을 얻기 위해서 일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 재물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다, 내게 돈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듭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그 재물에 눈이 어둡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또 사랑하사 일용할 양식 주심을 늘 기억하게 하시고 감사함으로 섬기게 하시며 또 주신 재물을 또 주님의 뜻을 따라서 아름답게 잘 사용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